얘들아!
어, 뭐지? 어, 집사형이다.
안녕하세요.
오, 안녕. 너네 왜 너네끼리만 놀고 있어?
안녕하세요.
아이, 우리 원래 셋이 놀기로 했는데 오늘?
잠깐만. 어?
응, 맞아.
나는?
응. 집사님 뭐?
어?
어?
에?
집사님 가서 일해.
<laughs>
혹시 너네 탕탕특공대 알아?
어, 알아, 알아.
알아. 그 광고 게임.
로블록스에서 그 게임이랑 정말 비슷하게 만든 게임이 있어.
음.
와, 2배로 킹 받겠다.
오.
탕탕특공대는 지금은 모르겠는데 원래 멀티가 안 됐잖아.
응.
근데 이 게임은 멀티가 돼.
열, 멋있는데?
단계 1부터 갈 건데 협력으로 우리 같이 할 수 있어.
오.
4인플로 오세요.
가입, 가입.
게임 대기 화면도 진짜 잘 만들었지.
예이.
귀엽다.
완전 귀여워.
이야오.
교복에 자켓 입었구나.
자, 여러분, 이거 시작되면은 몬스터들이 몰려올 겁니다.
응. 뭐야?
이거 적한테 자동 조준이 되거든?
몬스터다, 몬스터.
그래서 우리는 피해 다니기만 하면 돼.
열.
그리고 초록색 gem을 먹으면 레벨업을 해. 오른쪽에 뭐 갖가지 스킬이 있는데 이거 추가하면은 자동 공격이 하나씩 더 늘어나.
오.
불덩이 추가됐고.
집사님 거 뺏어 먹어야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화염병 어때? 나 에이스 불주먹 발사하고 있어.
미사일 발사. 오.
오.
뭐야, 뭐야, 나도 얻을래, 저 스킬.
와, 집사님 저 에너지장 설치했어요.
와! 야, 나도 미사일 배웠다?
잠깐만, 나도.
에너지장 좋다.
오.
오,
오.
야, 이거 바벨 눌리면은 막 바벨 던진다?
오, 대박.
자, 여러분, 쟤 죽여야 됩니다. 그리고 쟤한테 맞으면 굉장히 아프니까 잘해.
보스가 생겼네. 좋아.
네.
가자. 보스 잡으러 가자.
야, 나 표창 짱 많아.
어디?
<laughs>
저거 공격, 빨간 공격 피해야 돼.
료미야! <laughs> 오!
보스 되게 귀엽게 생겼다.
보스 귀여워?
응.
미사일. 보스 어딨어?
오케이, 보스 잡았죠?
내가 잡아줄게.
어, 맛있겠다. 좋아.
승리!
오, 승리!
승리.
우두머리를 격파하다. 보상을 받다.
재밌다.
재밌어?
아.
다행이다.
응.
자, 우리 이렇게 관문을 막 깨나갈 거야. 그리고 보물상자에서도 뭐가 나오는 것 같거든?
음.
볼까?
음.
열었다.
나도.
나도 열어봐야지.
무슨 개목걸이가 나왔는데? 장비. 아, 여러분들! 오른쪽에 장비에 보면은 낄 수 있다, 낄 수 있다. 아, 그리고 이 장비 하나마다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
오. 저 방망이 들었어요.
음.
어?
<laughs>
한번 보자.
방망이.
우와! 그거 어디서 나왔어?
어디, 어디?
이거요, 여기 고급 보물상자에서요.
우와.
왼쪽에 공짜로 열쇠 그거 돼 있어가지고
우와.
오케이.
샀는데 공짜로 얻어서.
와, 여러분, 저 다이아몬드 갑옷 나왔습니다.
블러디 목걸이다. 로희 이거 봐. 나 저격 중이야.
어?
우와!
오, 스나이퍼, 스나이퍼.
헤헤헤헤.
오.
빨리 가자, 2단계.
빨리 2단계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단계 2 초원에 왔습니다.
예이.
오.
자, 열심히 키워볼까?
오, 스나이퍼. 레이저, 레이저. 대박.
와, 스나이퍼 짱 좋아.
아, 제 거 안 좋아요. <laughs> 집사님, 이거 망치 휘두르는 거.
왜?
아, 막 이거 일상이에요.
<laughs>
근접용이에요. 아, 망했다.
와, 너무 좋아.
이거 보세요.
야! <laughs>
근접용이에요. <laughs> 예, 진짜.
<clears throat>
아, 나.
로희 근접무기야.
아!
갑 바뀌니까 아까보다 체력이 더 올라갔지 않아? 나는 지금 총 체력이 261이에요.
저 320이요.
나는 162밖에 없어, 왜?
그치, 이게 장비에 따라 달라.
어.
료미는 몇이야?
아.
나? 153.
153? 료미 완전 허약 체질이네.
응, 나 완전 약.
야, 근데 단계 2부터 뭔가 좀 잘 안 죽지 않아?
그런가?
어, 느낌이.
난 다 한 방인데.
아, 나 권총 너무 쓰레기다. 또이 너무 많아.
아니죠?
도와줘. 야, 너무 많아.
알았어. 간다.
야, 내가 쏴도 죽질 않아.
<laughs>
료미야, 너 괜찮니? 살만해?
응.
내가 도와주러 왔어, 료미야.
어, 기절했어.
기절했다고? 야, 료미 죽었어.
에?
헐.
아, 이거 동료가 살려줄 수 있네?
오, 대박.
요.
가자.
료미한테 다 몰려와서 도와줘. 지금 너무 많아서 나 혼자 감당이 안 돼.
오케이. 내가 갈게.
아, 잠깐만. 료미 살리기 전에 보스가
어머.
오전 시간.
나와버렸죠? 아, 이거 팀플레이가 이래서 중요하구나, 이 게임. 그죠?
적의 공격인지 사람의 공격인지 모르겠어.
그 적의 공격은 거의 대부분 빨간색이야.
아.
빨간색 구체만 피하면 돼. 아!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화이팅, 화이팅!
오.
왜 뭐,
오케이.
료미야, 너 물몸이니까 체력부터 어떻게 해야겠다. 어?
응.
갑옷을 구하든가 해야겠다.
방어력을 올려야겠는데?
뭐야? 료미 살릴 수 있잖아요, 바로.
뭐야?
아, 료미 이 안에 있었네. 왜 그래, 다들?
그러네.
<laughs>
자, 료미야, 일어나.
야!
일어나세요, 용자요.
야, 야, 간다.
우.
오, 나 에너지장 꽤 크게 만들었다. 오, 근데 야, 너무 안 죽는데?
음.
집사님, 저 방망이 엄청 좋아요.
예? 뭐라고?
나도.
풀 업그레이드 다 했거든요.
나도.
저 보세요, 보세요. 집사님 보세요. 집사님 이거 보세요. 방망이 휘두르는 거.
우와! 로이야, 나 죽었어.
와,
와.
로이야, 로이야, 좋긴
짱이다.
네?
좋은데 나 좀 살려주고 일단. 유후!
승리!
와!
예, 개껌딱지구만.
부스, 부스.
야, 재밌다, 게임. 여러분, 저 현질할게요.
어,
나 현질해서 최강무기 얻어봐야겠다.
나이스! <laughs>
고급 보물상자에 이거 10번 하려면 2550잼이 필요하거든? 590.
집사님 여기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한정에서 질러야 돼요.
야!
맞아.
한정에서.
실수할 뻔했네.
맞아. 그래?
여러분, 10개부터 한번 질러볼게요.
응.
가자!
Nope.
아, 다음!
꽝이요.
Nope. Nope. 나는 무기를 원하고 있거든. 아니, 무기 나오라고, 무기.
아.
<laughs> 무기 안 나와.
와, 진짜 구려 보이는 것만 다 나와.
아, 보라색!
이건 좀 좋아 보인다.
오.
너무 좋은 거죠?
오.
이야.
오.
아니, 무기가 안 나왔어, 무기가.
우와.
집사님 진짜 똥손이다.
오, 나왔다, 스나이퍼.
아, 근데 이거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잖아.
<laughs>
야, 이제 파랑색 아니면 아, 오! 파랑색 권총이다.
좋은 거 좀 나와봐. 오!
야, 보라색 반지.
오! 오.
무기 나왔긴 했는데 이거
무기다.
도끼 어울려, 도끼 어울려.
도끼 어울린다고?
어.
남.
오케이. 자, 여러분, 무기가 4개 나왔네요, 무려.
오.
무기 나 도끼 어울린다고? 그럼 나 도끼 업그레이드 한다.
응, 짱 잘 어울려. 응. <clears throat> 응.
얘들아, 내 몸 주위에 보라색 보여? 이 도끼
아니?
오.
근접이긴 한데.
어, 보여.
뭐야.
어.
우와!
뭐야?
우와!
도끼 기능이야?
도끼 기능.
그런 거.
또이, 내 도끼가 너를 지켜줄 거야.
어?
헤헤 헤헤 헤헤.
아.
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지?
샷건 좋은데요?
응.
<laughs>
좋아 보여. 아.
집사님, 저 게틀링 기관총이에요.
나도. 와!
<laughs> 와, 쩐다.
아니, 저거 사기 아니야?
멋있다.
오, 대박.
관문 3은 적들이 멜로우 타워 실력만큼 허접해서 너무 쉬운 관계로 그냥 통과하겠습니다.
내가 방 열게.
야.
화염병. 내가 봤을 때 불이 최고야.
멍멍이 자꾸 돌진하는데? 무서워.
멍멍이 약간 대시기가 있네.
응.
아! 대시기 있네 진짜. 거기 잘 안 죽는다.
응, 진짜 안
맞아.
와.
죽어.
이번. 예!
오케이, super power field.
몬스터 너무 많은 사람 내가 다 잡아줌.
아, 살려줘 얘들아.
뭐야?
<laughs> 내가 구해줄게.
쓰러졌대.
료미 안녕?
오, 그래서 아까 료미 들어와줬구나.
아, 뭐야.
요미야! <laughs> 요미야!
야!
아니, 보라색 장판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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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 폭탄 마세요. 잠깐만요.
나도 죽었다. 이거
와!
아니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지뢰 엄청 어려운데?
잠깐만, 이거 이겨야 되는데? 로희야, 그거 안에서 피해야 돼. 로희야, 그리고 나랑 료미랑 가운데 있으면 둘 다 회복되지 않았을까?
네? 아니,
아, 죽었어!
아니 왜 또 죽어요?
아, 료미 살리려다가. 야, 이거 좀비고 같은데.
아니 잠깐만. 아, 저도 데미지 입어요.
아니, 좀비고다, 좀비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진짜 미쳤다.
<laughs> 큰일 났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로희야, 그냥 천천히 살려.
되게 아파, 근데.
이거 시간 어차피 제한 없어.
네.
나 피 짱 많았는데 바닥 밟자마자 죽었어.
저 죽었어요.
피해. 아.
디로 디로 디로
띠로리로.
이거 4단계 진짜 어렵다.
디.
나 피 없어.
야, 피하는 것만 집중해.
좀 빠져야겠다.
피하는 것만.
응.
맞아, 피하는 거.
어.
어차피 저 공격 자동이야.
응. 아니, 뭐야. 이거 보라색 장막 못 피해. <laughs>
진짜 어려워, 그거.
와, 우와!
그니까.
야, 죽은 사람.
응.
안 죽었어요.
오케이, 이거 살릴 틈 없거든? 그냥 죽어.
응.
<laughs>
와, 진짜 어렵다. 와.
나 보라색 장막 너무 빨라, 속도가.
아야. 와. 여러분, 저 망했어요.
네.
방어력 증가해야겠다, 이거.
레이저 4. 나 아직 한 방도 안 맞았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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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근데 나 데미지 많이 넣은 것 같아.
이게 옛날에 탄막 슈팅 게임으로 유명한 그런 느낌이야.
아파.
1945 느낌이랄까?
나 데미지 많이 넣었어.
너무 옛날 게임인가?
아,
다 죽었다,
나 데미지 많이
아!
다 죽었다!
맞았어. 와,
죽였어?
예!
대박.
아!
나이스.
와, 근데 좀 빡셌다, 진짜. 와, 아, 재밌다.
그니까. 응.
자, 오늘 로블록스 탕탕특공대 해봤는데 어땠나요?
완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어.
탕탕특공대가 이런 재미였구나. 그렇습니다. 오늘 또 조회수 잘 나오면은 또 다음 관문 이어가야지. 자, 오늘은 4단계까지 깨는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뿅, 집바!
<laughs> 려봐.
로바.
저희 바이.